할아버지 눈빛이 틀려졌죠?
할아버지 옆에서 찍으면 되겠다. 전문가님이세요. 우와, 하율아 이것 봐. 우와, 이거 거 들고 오셨네.
저 기억하시죠?
여기
저기 가서 왜 아코디언 연주하고 아코디언
집사님이랑
안녕하세요. 아유, 처음 뵙겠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코디언.
아, 예, 예. 아유, 별 말씀을요. 당연히 와야지. 아유, 예. 아유, 이렇게 밖에.
오, 알아보고 있어.
야, 너 누구니? 어머니. 야, 어씨, 너 왜 이렇게 늦었어? 애 와.
너무 예쁘다.
귀여워. 하율아, 이모 와야지.
몰라 그래.
아니, 잠을 못 잤어.
아, 진짜? 어, 몰라 그래.
핸드폰. 너 말고 핸드폰.
아, 이게 너무 예뻐. 이거 누군지 알지?
말고 핸드폰. 눌러봐. 우와. 주세요.
하율아.
하율이 화이팅! 동영상 친구. 동영상 속 친구. 하율이 너무 이쁘다.
어디 있어?
예진아, 우경이 삼촌. 우경이 삼촌, 우경이 삼촌.
자고 일어나서 그런가 봐. 아빠랑 닮았어요. 이모 할머니 닮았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저하고 같이. 네, 영상이에요.
아, 네.
이거 내가 이렇게 하는 건지 모르고 내가 묶어.
아, 깜짝이야. 지금 내가 이렇게 안 했는데. 이렇게가 맞아요?
김하율, 여기 보세요.
여기 하율아.
지금부터 아빠 김민석, 엄마 김민선의 자녀 김하율 양의 돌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하율이 엄마의 친구이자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하율이 친할머니의 기도로 시작을 하고자 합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들에게 멸망치 않고 영생을 주신다고 말씀하신 아버지, 그리고 귀한 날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가정은 작은 천국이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김민석, 김민선, 김하율 아버지 하나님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 하율이가 키가 성장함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녀요, 부모에게는 기쁨을 안기는 자녀로 성장케 하시고, 엄마와 아빠는 오직 기도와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바쁘신 일과 중에서도 우리 하율이를 위해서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시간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모든 말씀을 기도로 드렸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네, 바로 저희
I love you, I love you. 그댈 좋아합니다. 그댈 사랑합니다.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하늘을 주세요. 그대와 영원히 함께하죠.
저희가 하나 둘 셋 하면 하율이의 이름을 불러볼 거예요. 작은 소리로 하면 바로 여기 가까이에 있지만 안 나와요. 아시죠? 하나 둘 셋! 하율아! 박수 부탁드릴게요.
우리 어머니께서 직접 한 땀 한 땀 만드셨어요. 한번. 오, 정말 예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부탁드릴게요. 박수 부탁드릴게요. 우리 돌잔치 하이라이트는 뭐죠? 그쵸, 돌잡이에요. 어떤 거 하율이가 잡았으면 좋겠어요? 자, 솔직한 심정, 솔직하게 어떤 거 잡았으면 좋을까요?
돈.
좋아요. 자, 우리 엄마는 어때요?
판사봉이요.
판사봉. 엄마는 판사봉, 아빠는 돈.
우리 하율이 좋아하는 거 저는 하나님 잘 섬기는 자녀고 지가 좋아하는 거 맡기겠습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돌잡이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이럴 때 입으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김하율 양의 돌잡이 무엇을 잡을 것인가 굉장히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돈을 잡아야 된다. 판사봉을 잡아야 된다. 하율이의 선택은 우리 좀 명예를 좀 어떻게 좀 해볼까? 잡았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와! 와, 저 지금 와, 좋습니다. 잠깐 포토타임. <laughs> 깜짝 놀랐어요. 역시 아빠의 바람대로 이뤄졌네요. 요즘에 돈 벌기 정말 힘들잖아요. 다 아시죠? 돌잡이 위에 올려져 있었던 이 돈의 의미처럼 우리 하율이가 앞으로 돈도 많이 벌고 또 행복도 그만큼 많이 가져가는 그런 아이로 좀 씩씩하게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율이가 뽑을 거예요. 네, 뽑을 거예요. 그래서 뽑히신 분들께 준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번대, 40번대. 네, 49번 계신가요? 네. 사진을 한번.
건강하게 잘 자라줬으면 좋겠어요.
고맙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정답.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우리 잠깐 네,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네. 관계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 같은 교회에 또 같은 식구예요.
예.
하율아 건강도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지혜도 크고 또 친할머니가 말해준 것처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하율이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인데요. 이번에는 하율이의 외할아버지께서 인사와 건배 제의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김하율 외할아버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수요일날 좀 집에서 편안하게 쉬셔야 되는데 이런 자리에 오셔갖고 감사합니다. 자, 오늘 생일인 주인공인 김하율을 위해서 건배 제의를 드리겠습니다. 자, 잔을 채우시고 자, 제가 선창을 하겠습니다. 김하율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하율이를 위한 우리 첫 생일입니다. 태어나서 처음 맞는 생일이에요. 우리 모두 생일 축하 노래를 같이 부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귀한 걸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맛있게 드세요.